이 프로그램은 협찬고지 금지 품목과 예외 사항에 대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어요. 먼저 방송법 시행령과 방송광고 심의 규정에 나와 있는 협찬고지 금지 품목부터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의료인, 의료법인, 의료기관 안 되고요. 전문의약품, 원료의약품을 판매하는 협찬주는 협찬고지 금지입니다. 그러니까 제약회사가 협찬해줬다? 그 제약회사가 전문의약품이나 원료의약품을 제조, 제공, 판매하는지 체크 필수예요. 많은 제약회사에서 전문의약품이나 원료의약품을 제조해서 판매하니까요. 한 번씩 더 살펴주세요.
Yes.
다음으로 이거 자주 놓치시는데요. 17도 이상 주류가 협찬 금지라는 건 아시죠? 그런데 17도 미만의 주류를 협찬할 때도 살펴봐야 할 게 있어요. 만약에 같은 양조장에서 17도 이상의 주류가 판매한다면 17도 미만의 주류는 협찬할 수 있는데요. 양조 회사까지는 협찬 고지 금지예요. 알기 쉽게 예를 들어드릴게요. 시청자 양조장에서 도수가 8도인 미디어 막걸리 협찬이 들어왔는데 이 양조장에서 17도 이상의 주류도 판매한다? 그럼 미디어 막걸리는 협찬할 수 있지만 시청자 양조장은 협찬주도 고지할 수 없어요. 한 번 더 검토해 주시고요. 도박과 사행성 행위 역시 안 되고요. 점술, 심령술, 사주, 관상 절대 no no. 요즘 사주나 타로 인기가 많아졌죠. 그래서 사주 카페나 타로 카페에서 촬영할 수 있는데요. 여기도 협찬 고지 금지예요. 두 번 더 검토해 주시고요.
Yes.
무기, 폭약, 모조품까지 금지고요. 담배나 흡연 광고도 금지. 인허가 받지 않은 금융업 안 됩니다. 협찬 고지 절대 멈춰! 이처럼 법령에서 금지하는 것 외에도 심의 규정의 금지 품목이 별도로 있는데요. 알려드릴게요. 단란주점이나 유흥주점 안 되고요. 사설 비밀 조사업이나 사설 탐정 금지고요. 불법 혼인 매개, 이성교제 소개업 안 돼요. 음란물, 성 관련 용품, 안마 시술소도 금지 대상이에요. 자꾸 안 된다, 안 된다 하니까 엇나가고 싶은 마음 이해해요. 그래서 이번엔 되는 거, 협찬고지 금지 예외사항 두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마사회는 공공기관인데 사행행위라 하는 경마사업을 하기 때문에 원래대로라면 협찬고지가 금지되죠. 그런데 공공기관이나 공익법인은 예외적으로 협찬고지가 가능할 때가 있어요. 프로그램 제작 지원 같은 협찬고지는 안 되지만 공익성 캠페인이나 공익행사를 개최한다면 딱 협찬 주명만 고지할 수 있죠. 그리고 둘째, 방송 광고가 금지된 물건을 파는 회사라도 광고가 허용된 물건을 만들 수도 있죠. 어렵게 협찬 받았는데 단지 협찬주가 금지 품목을 판매한다고 해서 허용 품목도 협찬 고지를 아예 못하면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그 협찬주명은 빼고 방송 광고 허용 품목에 대해서만, 그러니까 상품명, 용역명만 협찬 고지할 수 있어요. 대신에 로고나 다른 표현은 고지하면 안 되니까 확인 또 확인해주세요.
Yes.
이제 끝으로 위반 사례 보여드릴게요.
이 장면에선 뭐가 문제죠? 일반 의약품 협찬 고지는 괜찮은데요. 여기 전문 의약품 만드는 제약회사 이름은 협찬 고지 안 되죠. 위반입니다. 협찬고지 금지 품목과 금지 예외 사항까지 고생하셨고요. 모두 이수하신 당신을 간접 광고, 가상 광고, 협찬고지 전문가로 임명합니다.